혹시 하이푸라고 들어보셨나요? 자궁근종이나 선근증 같은 여성 질환 치료에 수술 없이도 몸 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신기한 방법인데요. 고강도 초음파를 이용해서 필요한 부분만 콕 집어 치료하는 비수술 방식이랍니다. 하이푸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하이푸란 무엇일까요? 마치 아주 작은 점처럼 정확하게 칼이나 바늘 없이 몸 밖에서 치료하죠. 초음파를 0.1초 쏘고 0.1초 쉬고를 반복해서 환자 부담과 통증, 시술 시간을 확 줄여줍니다. 주변 조직 손상 없이 딱 필요한 병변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는데요. 이 원리는 돋보기로 햇빛을 모아 태우는 거랑 비슷합니다. 치료 중엔 모니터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고 끝나면 바로 결과도 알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죠. 하이푸, 누가 받으면 좋을까요? 자궁 근종이나 자궁 선근증으로 인해 출혈과 통증 같은 불편한 증상이 있는 경우, 자궁 근종이나 다발성 근종의 크기가 직경 13cm를 넘지 않는 경우, 수술에 대한 부담이 크거나 흉터를 남기고 싶지 않은 경우, 자궁을 보존하고 싶은 경우, 빠른 회복을 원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정확한 건 여성병원 전문의와 상담해야 되겠죠? 하이푸 시술 과정은 보통 이렇게 진행됩니다. 누운 자세로 시술 장비 위에 올라가 초음파나 MRI 영상을 보면서 의료진이 정확한 위치에 초음파 에너지를 집중시킵니다. 시술 시간은 보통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시술 중엔 약간의 압박감이나 다리 저림 같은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시술이 끝나면 회복실에서 안정을 취하면 됩니다. 가벼운 통증이나 생리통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대부분 금방 좋아진다고 하네요. 하이푸 치료의 장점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하이푸는 인체에 정말 무해한 초음파로 나쁜 근종만 쏙 제거하는 치료법이에요. 칼이나 바늘로 절개하지 않으니까 흉터도 없고 감염이나 유착 걱정도 없죠. 시술 다음 날이면 바로 평소처럼 생활할 수 있을 만큼 회복도 빠르답니다. 게다가 시술 중에는 근종이 잘 없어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특히 자궁근종이나 선근증 때문에 임신이 어려웠던 분들도 하이푸 시술 후에 임신 성공 사례가 많다고 하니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치료법이죠. 하이푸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이 좀 풀렸을까요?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